띄워달라는 공약 아닌 공약을 선포합니다.
하소서. 단 한 번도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불의와
좀 보자고. 대표님 지금 저쪽 뒤에서요.
음.
지금 계속 이 뭐, 네?
사람 소리가 나잖아요.
이제는 보고를 하라 그래요. 보고를 와서.
근데 말이지. 아, 지금 말이야. 저 프레임은 저 프레임은 원래 있던 프레임이거든요. 저게 저기 지금 저 들린 게 이번에 가설한 게 아니고 원래 있던 프레임이거든.
여기 어, 어.
원래 있던 무대.
그러니까 이게 좀 근데 어떻게 갑자기 지금 와가지고 이쪽 요, 요 밑에 이런 건 지금 여기서 어젯밤에 설치한 것이고, 예, 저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어, 위에 있는 건.
무대 자체가 원래
원래 있던 거.
글쎄, 그 문제지.
예.
예, 그거를
존경하는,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잠깐 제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그 문상소에서, 문상소에서 사고의 원인을 임시로 조사한 바, 이 김대중 대통령 영정 위에 있는 저 철골 구조물은 네 개의 체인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중에 한 개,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의 체인블록이, 체인블록이 원인 불상으로 들어 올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체인블록을 관리하는 삼성건설로 하여금 그 조정하는 컨트롤 박스를 확인하고 그것을 관리하는 직원을 지금 즉시 현장으로 출동하도록 하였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예, 여러분들의 마음은 이해합니다.
죄송합니다.
고의적인 사건이야, 고의적인 사건! 니네가 하는 게 다 그렇지, 씨발. 뭐 언제 제대로 했냐? 야, 니네가 하는 게 제대로 했어, 언제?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오늘 분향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한 점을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시와 행정안전부 등이 사고 원인을 규명 중입니다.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좀 물러나주세요. 여기, 여기 라인 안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여기, 여기 깔아놓은 거 손 물러나주세요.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뭐 엉터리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
원래가 어떻게
기자들이 그때는 왜 없었고 이제 다 오는데?
소, 이거 소식 듣고 왔죠. 다시 얘기해 주세요. 아까 저쪽에서 소리가 났다고요?
쾅쾅 저기 망치 소리가 났죠. 그래 우지지 우지지 하면서 뭐 무너져 내리고, 저는 순간적으로 불이 붙는 그런 소리 있잖아요. 그래서 급하게 우리가 한 이십여 명 앉아있다가 왕창 다 나왔다, 나왔다니까.
그러면
이렇게 때리는 처음에 이렇게 우리가 줄을 쭉 섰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막 총소리가 난 것 같았어요. 근데 총소리는 아닌가 봐요. 나중에. 예. 저기 그렇게 총소리 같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총소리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놀랬어요. 그랬는데 총소리는 아닌가 봐요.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큰 장대 같은 걸로 두드는 소리가 났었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계신 아주머니들이 그러자 그렇게 소리가 나더니 저 이렇게 쳐진 게 있잖아요. 그게 막 올라가면서 막 합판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아줌마들이 저놈 잡아라 막 소리를 했어요. 근데 그 밑에서는 조용하더라고요. 그 아줌마들만 막 이제 흥분을 했었어요.
누구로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들으셨어요? 아까 뭐 말씀, 말씀 많이 하시던데.
그, 저기요. 네. 어떤 사람인지는 정확히 제가 모르겠고요. 움직인 것만 봤어요. 우리는 좀 떨어지니까. 근데 그 앞에 아줌마는 남자라고 저놈 잡아라 소리를 하더라고요. 남자같이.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런 건 모르죠. 저기 이제 듣기만 하고 이렇게 멀리서 봤으니까.
사람이 있었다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우리는 이 뒷줄에 있었으니까 소리는 들었어요. 저기 분명히 땅땅거리면서. 뭐, 땅땅 이렇게.